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10일 월요일 KBS 원주방송국에서 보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저는 진행의 이은주입니다. 밤사이 기온이 크게 떨어졌습니다. 아침 기온 1도에서 2도로 출발해 출근길 공기가 차갑게 느껴지고 있는데요. 한낮에도 기온 10도 안팎에 머물러 쌀쌀하겠습니다. 하늘은 맑고 청명하겠는데요. 당분간 뚜렷한 비 소식 없이 건조하고 맑은 늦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외출하실 땐 큰 일교차에 대비해 주시고요. 건조한 날씨 속에 피부 보습에도 신경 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입니다. 강원도 내 노후 산업단지의 경우 근로자를 위한 문화 인프라가 부족해서 청년층 이탈이 늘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관련해서 강원도의 과제 들어보고요. 원주시의 한 농촌 마을에 지역 책방들이 힘을 모아서 빈 건물을 활용한 책동네를 만들었습니다. 리포터 코너에서 전해드립니다. 영서 남부권의 생생한 소식 전해드리는 통신원 코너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영월군 소식 알아보도록 하죠. 11월 10일 월요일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국가데이터처가 발표한 다문화 인구 동태 통계를 보면 지난해 강원 지역 다문화 혼인 건수는 548건으로 집계됐습니다. 이는 2023년 558건보다는 1.8%인 10건이 감소한 겁니다. 강원 다문화 혼인은 전체 혼인 6,200건의 8.8%를 차지했는데요. 강원 지역 다문화 출생아 수는 325명으로 2023년 314명보다 3.5%인 11명이 증가했습니다. 강원 다문화 출생아 수는 전체 출생 6,592명의 4.9%를 차지했습니다. 강원도 교육청은 춘천과 원주, 강릉권의 학교폭력 전담 변호사 정원 6명 가운데 실제 근무 인원은 1명뿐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공석인 자리는 길게는 3년이 넘는 곳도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강원교육청은 직종을 임기제에서 교육공무직으로 연봉을 6,600만 원에서 7,400만 원으로 전환하는 등 학폭 전담 변호사의 처우를 개선할 계획입니다.
원주시가 이달 말까지 현수막 지정 게시대를 추가 설치합니다. 설치 장소는 불법 현수막이 많이 적발되는 우산동과 태장동 등 4곳입니다. 이는 불법 현수막을 줄여 도시 미관을 개선하고 교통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것입니다. 원주 지역 현수막 지정 게시대는 130여 곳에서 200여 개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뉴스였습니다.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 함께하고 계십니다. 노후화된 산업단지의 환경 개선이 지역의 새로운 과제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특히 강원도의 경우 근로자를 위한 문화 기반 시설이 부족해서 청년층의 기피와 이탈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관련 내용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죠. 강원연구원 유승각 연구위원 전화 연결돼 있는데요. 연구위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 먼저 이야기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강원도 내 산업단지의 전반적인 현황부터 짚어주실까요?
네, 현재 그 강원특별자치도 내 산업단지는 총 82개소고요. 전체 산업단지의 약 39%, 결국 32개소가 20년이 지난 노후 산업단지로 조사가 되고 있습니다.
예.
세부적으로 이제 국가산업단지가 한 개소가 있는데 이게 20년이 지났고요. 일반 산업단지는 26개소가 있는데 6개가 노후산단으로 분류되고 있고요. 농공단지 같은 경우는 49개소가 있는데 절반에 해당하는 25개가 노후산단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다만 도시첨단산업단지는 6개가 있는데 모두가 20년이 안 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정리를 해보면 현재 강원도에는 82개의 산업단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32곳이 노후산단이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네, 39%의 수치면 시설이나 근로환경이 낙후된 곳이 꽤나 많다는 의미인데 이런 환경이 산업단지 내의 인력 구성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을까요?
우선 이제 근로자들의 안전, 보건 이런 분야에 대한 이제 악화의 염려가 있는데요.
예.
아무래도 이제 노후 설비라든지 배관, 전기, 이로 인해서 화재라든지 폭발, 감전, 그리고 이제 위험이 이제 누출되는 빈도가 이제 늘어나게 되겠죠.
예.
그렇게 되면은 이제 근로 환경이 이제 악화가 되면서 여러 가지 사고라든지 아니면 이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증가가 되는 추세가 보이고 있습니다. 또 아무래도 이제 노후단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산성 자체가 약간 불확실하기 때문에 임금이 좀 정체되는 부분이 있고요. 이에 따른 이제 고용 불안도 저희가 좀 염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예. 예, 안전 보건 문제뿐 아니라 고용 불안으로까지 연결이 되는 문제인 거죠. 자, 연구위원님께서 최근에 발표하신 자료를 보면요. 정부에서 산업단지에 대한 청년층의 부정적 인식을 개선하기 위해서 문화를 담은 산업단지 조성 사업을 추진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이게 어떤 사업인지 소개해 주실까요?
네, 우선 이제 세 개 부처가 추진을 하는 사업이고요. 산업통상자원부, 문화체육관광부, 국토교통부, 그래서 부처별 연계 사업을 통해서 산업단지를 청년들이 좀 찾는 활력 넘치는 공간으로의 전환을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크게 한 4가지 정도 전략이 있는데요.
예.
산업단지에 대한 우선 이미지 개선, 우선 회색 일변도의 어떤 그런 이미지를 좀 다양한 색깔로 채워보자는 부분이 되겠고요. 두 번째로는 산단 내 문화시설 확대, 그리고 이런 시설 내에서의 어떤 문화 콘텐츠 지원, 그리고 제조 문화 융합 확산, 뭐 이런 식의 한 4개의 추진 전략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런 부분들을 위해서 문화 선도 산단 이런 부분들을 조성을 하는데요. 25년도에는 구미, 창원, 완주 이렇게 3개소를 선정을 했고요. 내년 26년엔 3개소, 27년 4개소 이렇게 해서 총 한 10개소의 문화선도 산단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그렇군요. 사실 산업과 문화라는 단어는 어울려 가기가 어려운 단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이 두 부분을 결합된 형태의 공간으로 조성한다는 점이 흥미롭게 다가오는데 네 가지 부분 말씀해 주셨지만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과제를 중심으로 추진되고 있는지도 알려주시죠.
그러면 이런 부분 한 3가지 정도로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예.
우선 이제 문화 환경을 조성을 한다는 부분이 있습니다. 요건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회색 일변도의 산업단지에 문화를 입히자는 컨셉이 되겠고요. 산업단지 공공디자인, 그리고 공공미술, 그리고 걷고 싶은 산업단지 조성, 이런 전반적인 산업단지 환경 개선 사업, 그리고 산단 특화 예술 창작 공간이라든지 청년들이 쉽게 즐길 수 있는 공예 오픈 스튜디오, 그리고 공공예술센터, 이런 부분들, 결국 이제 공간을 확대하는 사업이 있고요.
예.
두 번째로 이제 문화 역량 강화 사업이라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말씀드린 공간을 채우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문화예술 콘텐츠 기업 입주를 지원하는 산업단지 문화기업 지원 사업, 그리고 지역 아트코리아 랩 조성을 한다든지 예술가 파견을 지원하는, 결국은 이제 아까 그 마련된 공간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는 부분의 지원 사업이 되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는 이런 부분들을 우리 근로자들이 좀 적극적으로 체험할 수 있게 하는 어떤 지원책이 되겠는데요.
예.
뭐 구석구석 문화 배달이라든지 문화가 있는 달이라든지 이런 식의 다양한 지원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습니다.
예, 우선 공간을 잘 조성을 해놓고 그 공간을 잘 활용할 수 있게 만들어 놓고 실질적으로 그 공간을 또 많은 분들이 이용할 수 있게 만들어 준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자, 특히 인력난을 겪고 있는 노후 산업단지에서는 이런 문화 결합형 사업이 어떤 긍정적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우선 이제 수도권 쏠림이 강한 청년층의 어떤 이동을 보면요.
예.
첫 번째가 이제 일자리가 되겠습니다.
예.
다만 이제 그 일자리 내에서 뭐 여러 가지 고민들을 지금 우리 청년층이 하고 있는데, 그 교육 기회라든지 문화시설 접근성, 요 두 개에 대한 고민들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문화 격차를 해소를 해서 청년들이 일하고 싶은 환경을 조성을 한다 그러면은 지역 청년들은 지역을 떠나지 않고요. 오히려 외부의 청년들이 지역으로 유입되는 효과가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예, 일자리 관련해서 분명히 개선점이 있어 보이는데요. 사실 우리 강원도의 경우 지역 특성이 뚜렷한 만큼 이런 사업들이 실제로 효과를 거두려면 좀 여러 조건이 맞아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특히 어떤 점이 중요하다고 보시나요?
우선은 이제 저희가 공간을 만들고 시설을 설치를 하면 이제 활용도가 중요할 것 같은데요.
예.
트랙의 어떤 활용 형태가 필요하지 않나 보고 있습니다. 결국 이제 평일에는 이제 근로자 중심으로 공간과 시설이 활용이 되고요. 또 주말과 휴일에는 근로자들이 이제 보통 이제 없게 되는데요. 주민과 관광객들이 이 시설을 활용하는 형태로 간다 그러면은 아무래도 운영에 있어서 조금 더 긍정적인 효과를 나타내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또한 이제 강원형 컨텐츠 믹스 전략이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지금은 저희가 산단 내 여러 가지 문화시설, 예술가 중심의 어떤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강원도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자연환경이 좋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그 문화 콘텐츠와 함께 뭐 산림치유 프로그램을 도입을 한다든지 이렇게 된다 그러면은 다른 곳, 문화산단, 선도 산단이 이제 다른 곳은 기본적으로 문화만 도입을 하지만 강원 같은 경우는 다양한 이제 자연 기반의 치유 프로그램에 도입을 한다 그러면은 경쟁력을 조금 더 확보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말씀하신 부분에 동의를 합니다. 우리 강원도만의 그런 소중한 자연 문화를 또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하지만 사실 우리 강원도의 경우 문화나 산업 인프라가 충분히 갖춰져 있지는 않아서 청년들이 선호할 만한 일자리 여건이 다소 부족한 게 현실인데요. 자, 이런 부분을 개선하기 위해서 아무래도 위원님께서도 이런 방향을 생각하신 걸 텐데 좀 참고할 만한 국내외 사례가 있다면 함께 소개해 주실까요?
네, 그 우리 진행자분께서 아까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아무래도 산업단지와 문화라는 부분이 쉽게 이제 결합을 한다라는 생각을 하기 힘든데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선은 아까 말씀드린 이제 공간과 시설을 확보하는 게 가장 급선무인 것 같습니다.
예.
다만 이런 부분들을 신규로 저희가 조성하는 부분들이 아니고 뭐 사업장 내 회의실이라든지 기존의 휴게 공간 이런 부분들을 이제 우선 활용하는 부분들이 사업의 대상이 되겠고요. 이렇게 활용이 된다 그러면 이제 다양한 참여 이제 프로그램을 지원하게 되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이제 직장 문화 배달 이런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평소 이제 문화예술 활동을 경험하기 힘든 근로자들이 직장에서 다양한 프로그램을 경험하고 체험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만들고 실질적인 지원을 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지원의 대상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지역의 어떤 문화재단이라든지 이런 지역의 인프라를 활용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역 콘텐츠로 충분히 채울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끝으로 강원도의 산업단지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과 또 지역사회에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면 청해 듣겠습니다.
네, 이번 제 연구는 이제 지역 내 단순하게 이제 생산 시설로 머물고 있는 산단들이 있습니다. 회색의 공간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산단들의 삶의 질을 높여주는 문화 공간, 그리고 지역과 교류하는 소통 공간의 기능을 더한다 그러면은 이를 통해서 청년 인재를 유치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단순하게 인재만 유치하는 부분들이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역 주민과 관광객과의 어떤 소통을 통해서 새로운 명소로 조성을 하고요. 또 이런 상생과 소통의 공간이 마련이 된다 그러면은 저희가 이제 산업관광이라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산업관광의 거점으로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산업단지는 말씀하신 것처럼 단순히 물건을 만드는 공간이 아니라 사람이 일하고 머무는 삶의 터전이죠. 앞으로 강원도의 산업단지가 청년들이 일하고 꿈꾸면서 지역에 새로운 활력을 만들어가는 공간으로 거듭나기를 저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위원님, 앞으로도 많이 애써주시고요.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강원연구원 유승각 연구위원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KBS 원주방송국이 유튜브 다시듣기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매일 아침 강원 영서남부권의 뉴스와 정보를 전해드리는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는 KBS 원주 RADIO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들을 수 있습니다.
8시 46분 지나고 있습니다. 대형 서점 중심의 소비 문화에서 지역 서점들이 동네 책방 활성화를 위해 움직이고 있는데요. 원주에서도 세 권의 책방이 모여 책방 동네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 리포터 현장에서 만나보죠. 추인혜 리포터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책방 문화 활성화를 위해 모였다는 동막골 동네 책방, 어떤 곳인지 소개해 주세요.
네, 용수골 녹색 농촌체험관 건물에 작은 책방 세 곳이 모여서 동네 책방이라는 이름으로 공간을 열었습니다.
네.
나무 한 그루 중고 책방, 에피소드 책방, 그리고 관설동에서 오래 마니아층이 있을 정도로 다양한 독서 프로그램을 운영하다 이곳으로 터를 옮기며 이름을 새로 바꾼 책방 걷는 토끼까지 책방마다 다른 취향과 색깔을 가져서 책을 다양하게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문화 공간을 이루고 있는데요. 얼마 전에는 그 시작을 알리기 위한 첫 번째 행사로 트렁크 책시장 행사를 열었습니다. 말 그대로 여러 대의 자동차 트렁크에서 중고서적부터 다양한 책을 야외에서 판매하는 자리였는데요.
네.
이 행사를 통해서 이 용수골 동네 책방의 시작을 알렸다고 합니다. 책방 걷는 대표, 걷는 책방 박지혜 대표에게 자세한 이야기 들어보시죠.
그 동막골 책동네는 조성했다기보다 <laughs> 이게 우연히 여기 세 곳의 책방이 모이다 보니까 같이 이제 뭔가를 해보자 그런 이제 의견들이 있었고, 그래서 첫 행사를 하게 됐고요. 오시는 분들이 독서 모임이나 이런 것들이 진행되고 있는지를 모르시는 경우가 많은데 물어보시면 이제 말씀드리긴 하거든요. 독서 모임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저희가 폐쇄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원하시면 언제든 들어오실 수 있게 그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현재는 이제 성인 대상 독서 모임만 하고 있지만 저희가 이제 작년에 코이노니아부터 이어서 왔던 게 청소년을 위한 맡겨놓은 카페라고 그런 이제 제도를 하고 있는데, 근데 이제 여기 위치 자체가 아이들이 오기가 굉장히 이제 대중교통이 불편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독서 모임이나 그러니까 청소년 대상 독서 모임이나 기관에서 아이들이 이렇게 단체로 올 경우에 책으로 선물로 주는 형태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네, 걷는 토끼 박지혜 대표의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책방에서는 다양한 독서 관련 모임과 프로그램도 운영되고 있다고요?
네, 이 책방에서는 책 판매만 하는 게 아닌데요. 독서 모임과 청소년 강연, 또 글쓰기 클래스를 비롯해서 지역 주민들이 함께 독서를 즐길 수 있는 문화 활동을 책방의 중심이 돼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성인 대상 글쓰기 100일 프로젝트, 온라인 낭독 모임, 또 독서 정기 모임이 운영되고 있는데요. 대부분의 프로그램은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오랜 기간 많은 주민분들의 꾸준한 참여로 이어지고 있는 이 온라인 낭독 모임의 경우에는 이른 아침 시간 5시에 진행이 돼서 이른 기상을 원하는 분들이 또 함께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온라인 공간에서 음성 기능을 활용해서 한 권의 책을 서로 구간을 나눠서 낭독하면서 함께 독서를 하는 모임입니다. 이른 시간에 일어날 수 있다는 점, 또 함께 책을 완독할 수 있다는 점에서 오랜 시간 많은 분들의 참여로 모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 독서 모임들은 누구에게나 열려 있다고 합니다. 책을 읽고 싶은데 또 혼자 읽기가 쉽지 않았던 분들에게는 좋은 모임이 될 것 같은데요. 청소년 대상으로 한 작가 초청 강연회나 북토크도 비정기적으로 열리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디지털 잠시 멈춤의 고영석 작가가 강연을 진행해서 또 청소년들이 자리를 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주민분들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지역 책방 활동을 이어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나무 한 그루 중곡 책방 강상원 대표에게 운영 계획 들어보겠습니다.
사실 원주도 그렇지만 이제 전국적으로 이제 서점들, 특히 작은 서점들이 이제 많이 없어져가는 추세고, 대형 서점과 온라인 서점만 이제 더 커지고 살아남는 추세라서 사람들이 책과 만나는 어떤 방법이 그냥 서점에서 책을 구매해서 읽는 것, 이것 말고는 점점 더 협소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 동막골 책동네는 성격이 다른 세 개의 책방이 모여서 여러 가지 이제 독서와 관련된 이제 프로그램들, 경치나 그런 힐링할 수 있는 여유, 이런 것들을 좀 한꺼번에 여러 가지 측면으로 좀 그렇게 제공해드리고, 독자들께 제공해드리고, 책과 만나는 다양한 기회들, 다양한 방법들을 만나게 해줄 수 있으면 좋겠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앞으로 이 공간에서 어떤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네, 대형 서점 또 온라인 서점만 살아남는 시대에서 작은 책방들이 개성을 모아서 지역의 책 생태계를 풍성하게 만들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특히 청소년의 독서 활동을 확대하기 위해서 지역의 아이들이 책을 통해 성장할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예, 서점 이상의 의미를 가진 지역 문화 공간으로 소개해 주신 곳들이 자리 잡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도 소식 고맙습니다. 추인혜 리포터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생생한 현장, 유익한 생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KBS 원주 RADIO 상쾌한 아침 원주에서 출발합니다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각 지역 통신원과 함께 영서 남부권의 생생한 소식 전해드리는 통신원 코너입니다. 오늘은 영월 지역 소식 나눠볼 텐데요. 영월 미디어 기자 박물관의 고명진 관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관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네, 좋은 아침입니다. 자, 오늘도 알찬 소식 준비해 주셨는데요. 첫 번째 소식 만나보죠. 영월군 새마을회가 한 복지재단과 함께 상동읍 지역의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집수리 사업을 진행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영월군 새마을회가 농촌 취약계층을 위한 주거개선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영월군 새마을회는 지난 5일 상동읍 사무소와 다솜 둥지복지재단과 함께 상동읍 관내에 주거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농촌집 고쳐주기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활동에는 새마을 지도자협의회 회원과 새마을 부녀회원 등 20분이 참석했는데요. 이들은 이른 아침부터 모여 낡은 가구와 생활집기를 정리하고 실내 청소와 보수 작업을 진행하며 쾌적한 주거 환경을 만들기 위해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네.
백준희 상동읍장은 민과 관이 함께 힘을 모아 어려운 이웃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어 뜻깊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봉봉석 영월군 새마을회 회장은 작은 정성이 모여 큰 변화를 이루는 법이라며 앞으로도 취약계층을 위한 주거환경 개선과 나눔 활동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상 지역의 따뜻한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예, 훈훈한 소식이었습니다. 올겨울 주민분들이 깨끗하게 수리된 집에서 따뜻하게 보내시게 돼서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다음 소식입니다. 요즘 김장철이지만 사실 형편이 어려워서 김치를 담가 드시지 못하는 분들도 적지 않은데 영월군의 봉사단체가 향토기업과 손을 잡고 김장 나눔 봉사활동을 했다고요?
예, 그렇습니다. 한반도 사랑봉사회가 지난 5일 회원들과 한일시멘트 임직원 40여 분이 모여서 김장 나눔 봉사활동을 진행했습니다. 이번 김장 봉사는 행복은 버무리고 나누면 기쁨은 두 배가 된다는 마음으로 준비되었으며 정성껏 만든 김장은 지역 내 독거노인과 장애인 등 취약계층 35세대에 전달됐습니다. 김정혜 회장은 김장 나눔은 단순히 음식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전하는 일이라며 작은 정성이지만 이웃들에게 따뜻한 겨울을 보내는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한반도 사랑봉사회는 이외에도 매월 지역 내 어려운 이웃을 위한 다양한 나눔 활동을 꾸준히 이어가고 있으며 지역사회의 온기를 더하고 있습니다.
예, 연말이 가까워져서 그런지 마음 따뜻한 소식이 많이 들려오는 것 같아 기분이 좋은데요. 자, 다음 소식도 위기 청소년을 돕는 바자회 소식 준비하셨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영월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지난 11월 5일 영월군 청소년 수련관 2층 어라연에서 위기 청소년을 돕기 위한 1388 나눔 바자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바자회에서는 의류와 생활용품, 주방유아용품, 장난감, 식료품 등 다양한 물품이 판매되었는데요. 지역 주민들이 참여해 필요한 물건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하고 모금된 수익금은 전액 위기 청소년 지원 사업에 사용될 예정입니다. 영월군 청소년 상담센터 강희동 센터장은 이번 바자회는 단순한 물품 판매가 아닌 지역의 따뜻한 마음이 모여 청소년의 미래를 응원하는 자리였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작은 정성이 모여 아이들에게 큰 희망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예.
영월군 청소년 상담복지센터는 앞으로도 위기 청소년의 심리정서 지원과 상담, 긴급 구호 활동 등을 지속적으로 하면서 지역사회와 함께 청소년 보호 안전망 구축에 힘쓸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예, 마지막 소식은 영월 아프리카 미술박물관에서 특별한 축제가 열려서 눈길을 끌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깊어가는 가을밤 영월 아프리카 미술박물관과 에이미 캠핑장에서 특별한 할로윈 축제가 열렸습니다. 지난 주말 진행된 이번 행사는 가족 단위 캠퍼들과 어린이들로 북적이며 큰 호응을 얻었는데요. 이들은 영화와 애니메이션 속 캐릭터, 마녀, 귀신 등으로 변신해 무대 위에서 포즈를 뽐내고 반려견까지 함께 분장해 축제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캠핑장 곳곳은 해골과 호박 장식, 유령 인형과 조명을 꾸며져 작은 유원지를 연상케 했습니다.
네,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 것만 들어도 궁금해지네요. 자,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영월군 통신원 영월미디어기자 박물관의 고명진 관장이었습니다. 11월 10일 월요일에 전해드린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기술 김상열, 구성 황진영, 진행의 이은주였습니다. 여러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